안녕하세요. 곰탱이 부부입니다. 오늘은 칼라디움 구근을 사러 청구원에 다녀왔습니다. 다 같이 보실까요? 뿅뿅.
어,
음,
네네. 아, 알겠어. 아, 네네. <laughs> 저번에 전화 드리고 갔었는데.
존재감 뿜뿜. 이 아이는 존재감이 뿜뿜한 무늬 몬스테라.
근데 구근, 구근이 어딨지?
이렇게까지 성체가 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
와, 저기 저렇게 많이.
저희 집에도 무늬 몬스테라가 있긴 하지만, 오, 저 안스리움 있다.
응, 근데 입이 좀 탔어.
안스리움인데, 어, 저 왜 이렇게 색깔이 진하죠? 혹시 블랙인가? 아니면 그냥 안스리움인가? 여기는 이미 팔려서 다른 집으로 이제 갈 찜된 아이들. 무늬 위시본. 정말 아름답네요. 무늬 싱고니움도 있고.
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실래요? 짜자잔. 많은 식물들이 있는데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얘, 얘가 상태가 좋다. 저렇게.
와우. 일단은 얘는 이름이 모르겠네. 얘는 뭔진 모르겠지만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잎이 귀엽고 싱싱하게 생겼네.
음, 여기, 음, 여기 이름을 안 써줘가지고.
어, 예쁘네.
근데 얘도 까매. 그 꼬꼬타에서 본 것처럼.
그러네. 어?
연하지 않아.
얘도 안스리움이 블랙인가? 이게 뭐죠? 사장님한테 좀 이따 물어봐야겠다. 이 안스리움은
사장님 물어.
얼마일까요?
어?
너무나. 오, 여기.
자, 자기야.
얘 진짜 크다.
어?
응? 오빠, 얘 진짜 크다.
그러네. 여기 되게 느낌이 습하고 지금 덥고.
이, 어. 지금 여기가 난방을 아주 그냥 빡시게 해가지고.
얘는 알보다. 고스트가 이렇게 많지?
와, 저기 무늬 몬스테라인데 모양이, 모양이래. 그 색깔이 저렇게 노란색이면 무슨 다른 몬스테라라고 하지 않았나?
응, 지금 뭐,
여기 좀 봐. 얘는 엄청 비싼 아이인데?
어, 여기 화이트 프린세스 있다. 그치? 화이트 프린세스. 맞나?
콩고 아니?
맞겠지?
에이, 그거 버킨 아니야?
그러네. 쉣.
버킨이잖아. 너 왜 사기쳤어?
쉣. 죄송합니다.
왜 뭐죠?
린드니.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팔던데?
얘 많이 팔아요?
어, 많이 사람들이 팔고 해서 본 거예요.
린드니. 저도 이 아이가 언젠간 제품으로 들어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비싸진 않지만.
이거 실버 드래곤, 실버 드래곤도 많이 들었네.
어허. 뭐지? 실버 드래곤.
저거 팔 저거 봐봐, 팔.
얘가 실버 드래곤인가요? 너무 멀어요.
멀어?
어, 홍, 호말인가? 호말 폴라주인가? 저기 호말 폴라주 대품 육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청구원에서.
근데 가봐요. 근데 여기 길 가기 좀 겁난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진흙밭이어가지고 장화는 필수입니다. 장화. 청구원 사장님이 빌려주는 장화를 꼭 신고 이런 흙밭을, 진흙밭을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청구원의 묘미겠쥬? 근데 이런 진흙밭 속에 이렇게 비싸고 귀엽고 앙증맞은 식물들이 저렇게 많아요. 하, 예쁘다. 어, 얘가 그 우리가 오늘 사러 온 그건가?
뭐라고 쓴 건데? 여기 써져 있긴 한데
아닌가? 여기, 여기 아닌가? 여기 핑크 드래곤인가? 뭐죠? 얘는?
핑크 드래곤 같은데 있잖아요.
핑크 드래곤인가? 그쵸. 근데 여긴 핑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서.
이렇게만 심어.
롱기로바? 여기는 롱기로바라고 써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gasps> 무니루즈를 지금 삽목하고 계시는 장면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무니로즈도 이렇게 생겼네? 여긴 무니로즈는 우리도 있긴.
제가 제 위시리스트에 있는 애 중에 하나예요. 얘는 뷰티 히로. 콜로카시아 뷰티 히로. 너무 이쁘죠? 얘는 언젠가는 제가 꼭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니토라이다.
<laughs> 누가 막 굳어.
왜요?
어, 여기도 무니로즈 있어.
뭐가? 어, 그러네. 아이고, 여기서 잘 안 보이네. 여기 화면에서 잘 안 보여. 무니로즈?
음.
무니로즈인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쭉쭉 가볼까요?
어, 얘 그거다. 머메이드인가? 뭐, 뭐, 뭐였지? 아무튼 실버 머메이드인가? 아무튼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휴, 진짜 이쁘네.
어, 여기 안시리움 되게 많은데? 봐봐, 저기 봐봐.
응?
뒤로 옆으로, 어, 저기 봐봐.
음. 오, 이쁜 애들이 참 탐나는 애들이 너무 많네. 물 뿌리셔가지고 아주 그냥.
우와. 우와.
애기곰 난 고무신이어서
그러니까 누가 고무신을 신으라고 했습니까? 여기 무늬 비씨보니 참 이쁘네.
우리도 이렇게 크고 있는데.
그러네. 우리도 이렇게 크고 있는데.
야, 안스리움이 되게
헉, 얘는 근데 파이퍼인가? 그 파이퍼인가 하는 애 아니야?
나중에 찾아서 자막에 띄워. 어, 그 그거다 그거.
루피남. 뭐요?
칼라데아.
어디요?
옆에
어, 어?
미니 칼라데아.
어허. 칼라디아가 여기 있네요. 안스리움이 물 맞고 아주 그냥 더 싱싱한 것 같아. 모히또 같은 느낌?
근데 구근은 어디지?
그러게요. 사장님한테 물어봐야겠어요. 아유, 여기 베고니아 많이 파네.
봐봐. 저 엑조티카야?
왜요? 오, 엑조티카네.
엑조티카가 무슨
엑조티카가, 엑조티카가 쪽 있죠? 엑조티카가 아주 건강하게 나무스럽게. 나무세요? 야, 아니, 나무세요? 엑조티카 나무세요?
얘네 모주인가 보다. 막 맞지?
그런가 보네. 어, 여기서 삽목하시나? 거의 나무스럽게 자라고 있네요. 엑조티카가. 구멍이 슝슝 뚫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상태가 나쁘진 않죠. 아마 이거는 사장님이 나중에 나중에 파시려는 칼라데아. 어, 여기 있다!
크라운.
오늘 우리가 살려는, 우리가 청구원에 오늘 방문한 목적이 바로 이 아이들 때문인데요.
잠깐만.
저희가 청구원 사이트에서 칼라디움을 파시는 걸 보고 얼른 잽싸게 뛰어갔죠. 바로 이 아이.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거의 구근인 상태인데 식물인 아이들이 올 수도 있고 이렇게 구근인 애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팔고 있는 거는 플로리다 크라운, 이렇게 플로리다 크라운 칼라디움, 그리고 화이트 크리스마스 칼라디움, 타이 뷰티 칼라디움, 그리고 엔젤 윙 칼라디움, 이렇게 지금 네 가지가 있더라고요. 얼른 이게 다 소진되기 전에 잽싸게 있을 때 구입하십시오. 저희는 오늘 요거를 네 가지를 살 겁니다. 다 싹쓸이를 하고 싶지만 일단은 네 가지만 사는 걸로. 좋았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새 우리는 세 개를 담았고 또 마지막으로 크라운을 담으려고 한다. 바로 너로 정했다!
너
<laughs> 정신줄을 잡고 보니 우리는 사, 동영상을 아무것도 찍고 있지 않았어. 우리가 오늘 청구원에서 살 네 가지 아이, 뾰뾰뿅 뾰뾰뿅 자체 효과 슝슝슝.
맞겠지? <laughs>
휴, 휴, 휴. 크라운, 타이 뷰티, 화이트 크리스마스, 엔젤 윙. 저기 있다. 콜로카시아, 블랙 매직. 저건 이만 원에 파시는데 하, 너무 갖고 싶은 아이지만 우리 집 환경에는 아직 so so so. 잠깐만. 어, 나 지금 재밌는 거 하나 발견했어. 저기 무늬토란이 하나 있네. 우리 집에 있는 무늬토란하고 많이 다르지만 우리 집에도 언젠간 이런 무늬토란으로. <gasps> 멋있다. 멋있다. 우리 집에도 이런 무늬토란이 하나 있긴 한데 무늬가 없습니다. 아, 브라질 있다. 브라질. 브라질. 어, 글로고가 있네. 싱고니움 글로고. 싱고니움 글로고. 블랙 매직을 사고 싶다. 나중에 사야지.
이제 날씨 추워져서 안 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날씨 추워지니까 더 사고 있어요.
진짜로. 어, 안 살 줄 알았는데.
아주 폭주하고 있어요. 식물 사재기 폭주?
에휴.
이렇게 사장님은 베고니아 삽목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나중에 베고니아 사서.
이렇게 엑조티카도 삽목을 엄청 하시고.
어. 네. 근데 버킨을 아까 왜 화이트 프린세스라 그랬어?
<laughs> 순간 헷갈렸어요. 너무 긴장했나?
나 보지 뭔가 이렇게 실시간 녹화를 하니.
<laughs> 찍어야 된다는. <laughs> 이래서 비제이들이 힘들다니까.
근데 여기는 알보가 하나밖에 없다. 다 문이다.
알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저기 하나만 딱 알보인데?
그래? 와,
꽃 하나하고 똑같은 색깔로 나와. 화이트에다가
무늬. 우와, 멋있다. 이거 엄청 크다. 근데 뒤에 저거 삽목한 건가 봐.
거북알로카시아?
어, 귀엽다.
그거는 우리 있으니까.
저렇게 삽목하면 되게 귀엽다. 와, 여기 몬스테라가 아주 그냥. 어휴, 우리 집에 있는 윌슨 언제 이렇게 됩니까?
이거 많이 자랐잖아.
진짜, 진짜 크다. 디펜바키아 윌슨. 아주 건강하고 크기가 크네요. 아유, 여기 무늬 몬스테라가 아주 그냥 옴팡지게 크구만.
응.
여기 몬스테라가 아주 그냥, 아휴, 밀림이야 여기 아주.
응.
어쩜 이렇게 크지?
응.
영혼이 없으시네요. 대답 안 하시고. 아휴.
이거
어, 우리 집에도 있는 아이다. 우리 집에도 있는 아이. 여기는 문 옆쪽 오른쪽으로 오다 보면 이렇게 있는 곳인데
근데 왜 이렇게 말 작게 해? 좀 큰 거 될것 같은데.
왠지 여기서 조그맣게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여기는 제가 그렇게 관심 있는 종류의 애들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거의 나무 위주네요. 글락 쪽으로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그렇게 제 흥미를 끌만한 식물은 없는 관계로 음, 여기는 음, 더 이상 어? 아니네. 여기는, 여기도 무늬 몬스테라가 여기 떡하니 큰 게 하나 있네. 동백인가? 이게 뭐지? 아무튼 되게 이쁜 꽃이 하나 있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꽃이 이뻐? 몬스테라가 참 많구만. 여기는 똑같아요. 아, 갈까요 그냥? 아이고, 여러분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저는 에르베로 가야 합니다. 제가 일하는 직장에 퇴사하는 이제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 선생님의 퇴사 기념 선물을 사러 에르베로 출발! 고고!